네, 이제 막걸리 메인 안주를 올려보죠. 혹시 여러분 댁에는 빚이 있습니까? 자, 요즘 고물가뿐만 아니라 부실한 가계대출 문제까지 아주 심각한데요. 자, 한국은행에 따르면 올해 2분기 말 기준 3개 이상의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린 이른바 다중채무자가 450만 명을 육박한다고 합니다. 자, 그만큼 더 이상 금융기관에서 추가로 돈을 빌리거나 돌려막기가 어려운 상황에 놓인 사람들도 많다는 얘기인데요. 자, 누군가는 빚도 자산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요즘 상황을 보면 참 위험 신호가 커 보입니다. 그 실태를 돌아보고 또 대책은 없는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할 분들 소개하겠습니다. 전 전북 과로사 대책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셨고요. 현재는 진보당 전북도당 정책위원장 전권희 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전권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자주 오시죠? 전주시민의 이문옥 사무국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국장님 모신 이유 중에 하나가 그 현재 전주에서 설립해서 운영하고 있는 전주 금융복지상담소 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이곳이 어떤 곳이냐면 악성 부채로 이제 고통받는 금융소외계층에게 뭐 복지 상담도, 금융복지 상담도 하고 채무조정도 하는 그런 곳인데, 이거 처음에 그 운영 제안을 하신 게 국장님이시라고요?
예. 예, 저희 전주 시민회에서 김승수 당시 전주시장님께 제안을 하고, 네, 김승수 시장님이 흔쾌히 받아들이셔가지고 1년여 동안 준비 과정을 마쳤고요.
예.
2016년도 10월에 개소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또 얘기가 나오긴 하겠습니다만 이 금융복지 상담소와 같은 기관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하고 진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이곳에 가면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도 차근차근 우리 국장님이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예.
자, 위원장님.
네.
자, 악성 부채로 이제 고통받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특히 요즘에는 물가도 높고 뭐 기름값도 그렇고 사는 게 팍팍하다. 이제 주변에 그런 분들 많으십니까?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직간접적으로 또 정당 일을 하고 또 지역에서 활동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진보당에서도 오늘 국장님 말씀하신 대로 금융복지기관과 협력해가지고 저희가 금융복지 상담사 양성 과정을 만들어서 당에서 지금 센터를 만들어서 중앙당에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네. 아, 당에서요? 네.
거기 전화 문의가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아, 그래요.
그만큼 저신용자들, 취약계층들은 상담조차도 쉽지가 않아서 그만큼 현실을 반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정당에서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시네요.
원래 이제 지자체나 국가에서 할 일인데 아직까지 그런 부분이 약해서 예, 지금 정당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아, 약해서. 네, 알겠습니다. 자, 사실 이제 이 그 질문부터 제가 드렸어야 되는데 깜빡했습니다. 이제 초반에 여러분 댁에는 빚이 있습니까? 이렇게 여쭤봤잖아요.
예, 예.
시청자분들에게 혹시 위원장님은?
예, 조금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제가 죄송하지만 어떤 연유로?
예, 뭐 주택 마련 과정에서 예, 그랬습니다.
아, 네, 그러셨구나.
예.
그 국장님은?
예, 저는 뭐 젊었을 때 좀 고생을 많이 해서요. 지금 빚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아, 예, 예. 많이 들었습니다.
예.
<laughs> 네, 아, 네. 아, 저는 빚이, 없습니다 할 줄 알았더니, 아, 예.
저는 이제 신용카드는 안 쓰고요.
아, 예.
체크카드를 씁니다. 그래서 예, 그런 경험 때문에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니, 왜냐면 워낙 이제 그 경제학도셨고 관련된 또 기관에서 은행권에서 또 일을 하셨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빚이 없습니다 할 줄 알았더니 좀 남아 있군요. 그래서 이제 아까 그 전체 우리 가계 그다음에 개인들의 한 7, 80%는 빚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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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좋은 말로 빚도 자산이다 이제 그러긴 한데 이제 그 문제 한번 차근차근 다뤄보죠. 그 국장님, 최근에 나온 자료 보니까 일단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다중채무자가 많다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다중채무자가 많다는 거는 결국에는 내가 빌릴 수 있는 곳에 다 가서 돈을 빌렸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럼 결국에는 이런 분들이 최종적으로 가는 거는 결국에는 사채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그 다중채무자 현황을 이렇게 보니까요.
네.
그 우리나라 경제 인구가 2,500만 명 정도 되거든요. 그 중에 이제 가계대출은 한 1,978만 명, 2천만 명이 평균 9,300만 원 정도.
네. 음,
그런데 이제 3개 이상 금융회사에서 돈을 빌린 다중채무자들이 448만 명.
네.
그 다음에 이 평균 대출 금액이 1억 3천만 원 정도 되는 거거든요.
네네.
그 중에 이런 다중채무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연체 위험이 상존한다는 분들입니다.
네. 그러겠죠.
그러면 바로 이제 3개월 이상 납입 기한을 연체하게 되면은 금융 신용불량자, 금융유의자 이렇게 이제 등재가 되고요.
음, 음,
그 다음에는 이제 경제활동하기가 힘들어진다는 거죠.
네. 음, 음,
근데 더 심각한 것은 171만 명이라는 인구가, 경제활동 인구가 자기가 번 소득의 100%를 빚을 갚는 데 쓴다는 겁니다.
네. 171만 명이요?
예. 경제활동 인구의 그러니까 8.6%, 예, 예.
2,500만 명이 경제활동 인구라고 하셨는데, 그렇죠. 8, 그러니까, 어,
5%, 2,500만 명 중에는 이제 8.6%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10% 육박했죠.
그렇죠.
너무 안타까운 현실이거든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저도 사실 이 데이터는 몰랐는데, 네,
이제 금융회사에서 돈을 빌려서 이자하고 원금을 매월 갚아 나가잖아요.
네.
그런데 자기가 버는 소득의 100%를 이자하고 <laughs> 원금 내는데 급급한 사람들입니다.
100%, 예. 아, 아, 그렇게 하니까,
다른 활동을 전혀 할 수 없거나 그렇지 않으면 주변에 도움을 받아서 먹고 살고 있다는 거죠.
음, 171만 명이면 전라북도 인구와 맞먹는 수준인 겁니다.
예. 예.
굉장히 심각한데요. 자, 아무래도 이렇게 막다른 골목에 몰린 저소득 금융 취약계층이겠죠. 이런 분들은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저소득자들은 저신용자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그러다 보면 뭐 제1, 2금융권은 물론이고 이제 대부업, 심지어 사채까지 다 돈을 빌려서 지금 그야말로 돌려막기로 이렇게 생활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성이 높은 거고요.
네. 네. 네네. 네.
예. 근데 이제 문제는 꼭 이렇게 저신용자뿐만 아니라 많은 다수의 서민들도 사실은 지금 큰 가계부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일부의 사람들만의 문제는 아니다.
네네. 네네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하나 이제 그 중요한 거는 이렇게 사실은 다중채무에 겪다 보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채까지 이제 끌어쓰게 되는 건데, 사실 그러면 우리 시중은행들의 역할은 이런 분들에게 어찌됐든 여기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정책 금융상품들을 좀 내놓고 그런 금융상품들로 대환하게끔, 대환 대출이 가능하게끔 하는 역할도 해야 되는데, 사실 정책 서민금융인데도 이자율 부담이 만만치 않은 점도 사실 좀 문제로 지적되고 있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원래는 사실은 오히려 이제 고소득자 같은 경우가 오히려 그 이자가 매우 낮지 않습니까?
네.
거꾸로 저소득자, 저신용자는 지금도 수입이 적고 은행 융통이 높은데 불구하고 이자가 거의 15% 육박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은행으로 본다면 리스크 때문에 그렇게 하겠지만 사실은 이게 안 맞는 얘기인데, 근데 그런 저신용자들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도 이런 정책금융이 15%에 육박한단 말이죠.
네. 네. 그렇죠. 네네.
그러면 이게 거의 악순환이 아닐까, 빚의 악순환이 심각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요.
예.
소득이 많을수록 이자는 낮고 이율은 낮고, 소득이 적고 그 저신용자일수록 또 이율이 높은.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몇 가지 소개를 하자고 하면 햇살론 15라고 하는 상품이 있나 봐요.
네, 예.
서민금융 상품인데 이게 신용점수 하위 20%에게 2천만 원을 대출해 주는 건데 이게 금리가 15.9%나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상황인 거예요. 자, 국장님.
예.
요즘에는 진짜 이런 것 때문에 생활고로 참 안타까운 얘기입니다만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또 관련해서 뉴스가 나오잖아요.
예.
이런 안타까운 상황들 보면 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저도 이제 그런 뉴스를 보면 막막한데요.
네네네.
뉴스에 나오시는 분들은 일부분이고 훨씬 더 우리 사회 저변에 많은 분들이 빚 때문에 고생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이런 분들을 위해서 국가나 국가 같은 법률구조공단, 그리고 전주시 같은 전주시 금융복지상담소, 전라북도 같은 경우 전라북도 금융복지상담센터 이런 걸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네. 네. 네. 네네.
여기에서는 개인에 맞게, 개인의 상황에 맞게 상담을 해드리고 개인의 비밀을 절대적으로 보장해 주시고 있거든요.
네네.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시는 빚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좀 이런 상담소를 찾아가셔가지고 상담을 받으셔서 빚을 조정하거나 탕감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이 아주 많으니까요.
네네. 네. 네네네.
개별 맞춤으로 많으니까 꼭 좀 상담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앞서서 제가 이제 처음에 운영에 제안을 하셨던 전주 금융복지상담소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예.
그러니까 이 기관의 역할이 우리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극단의 상황까지 내몰리신 분들은 이 금융복지상담소 가면 그래도 내가 설마 내 문제가 해결될까 하겠지만 가서 상담을 받아보면 달라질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불법적인 행위로 인해서 빚을 진 분들은 뭐 사회 제도적 어쩔 수 없지만은 정상적인 경제 활동을 하다가 이번에 코로나 2년 동안 식당이나 그 찜질방 이런 데 운영을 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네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빚에 내몰리는 분들에게 구체적으로 상황에 맞게 상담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꼭 좀 이런 상담소에 개인적으로 고민하지 마시고 좀 저도 이제 수치감이라든지 자존심이 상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는 못하지만은 이런 상담소는 그분들을 위해서 특화된 상담사들이 뭐 그 변호사 사무실이나 법무사 사무소에 찾아가서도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거기는 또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네. 네네. 네네. 아, 네네.
몇백만 원 또 돈 없는 분들이 또 몇백만 원 수수료를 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무료로 상담해 주시는 이런 것에, 그리고 꼭 찾아가기 힘드신 경우에는 전화로 먼저 상담을 하시고 거기에 맞게 또 상담을 해주시니까 꼭 좀 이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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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위원장님, 한편에서는 이런 어떤 뭐 채무 탕감 뭐 이런 그 어떤 일들을 하는 거 관련해서 이게 도덕적 해이가 뭐 심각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사실 지적들도 있잖아요.
네.
그런 지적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뭐 물론 그런 측면도 예전에 보면 저희가 이제 사회복지에서도 뭐 장애인들이랄지 여러 가지 이제 기초생활 수급자 관련해서도 늘 그런 문제는 늘 발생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일부지만 그런 악용하는. 근데 저는 이 문제도 일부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그건 큰 건 아니다 봅니다.
네,
그 문제보다는 오히려, 그리고 사실상 지금 서민정책금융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짜가 아니에요.
네,
다 이자가 있고 심지어는 이자가 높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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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도덕적 해이라는 표현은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저희가 이 부채에 대한 채무에 대한 좀 고정관념을 바꿔야 할 것 같아요, 사실은요.
네, 네, 네,
뭐냐면 대부분 은행에서 금융회사가 사실은 원래 책임을 일정 정도 있거든요.
네, 네,
대출했을 때는 그 사람의 상태를 보고 맞게 해줘야 하는데, 또 은행 입장에서 사실은 이게 리스크를 온전히 그냥 그 채무자한테만 다 전가하는 식이기 때문에 사실은 채무 문제가 꼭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채권자, 예를 들면 금융회사랄지 또 일부 국가에서도 향후에 예전에는 지금 아니지만 카드 막 그때 권유했지 않습니까?
네, 네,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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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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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때 지금은 아니지만, 그래서 이 문제는 개인의 문제로만 치부할 수 없고, 그리고 실상도 도덕적 해이 문제는 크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렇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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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하신 것 같아요. 이게, 네,
예, 그 부분이 그 국제적으로 이제 전 세계 금융위기가 2008년, 9년 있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 다음에 2011년 우리나라에서는 저축은행 사태가 벌어졌잖아요.
있었죠. 네네.
그 이후에 국제적으로 협의한 제도가 있습니다. 바젤 3라는 제도인데요.
잠시만요.
바젤 3, 예, 바젤 3 이런 협약인데요.
바젤 3, 바젤 3.
그러니까 그 대출해주는 금융회사가 대출해줄 때 제대로 해줘라.
네. 네네.
갚을 수 있는 만큼 해줘라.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그런 거 아닙니까?
모기지. <laughs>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미국은 그래서 그 이후에 제도적으로 많이 보완이 됐는데,
네. 그때 당시에 미국 같은 경우는 금융회사에서 그 집값의 100%를 대출해주고 막 그랬었죠.
뭐 농담 삼아서 개 이름으로 집이 등기됐으면 개한테도 돈을 빌려준다 그런 상황이 있었죠.
어. 그래서 그런 사태를 한번 겪고 나서 국제적으로 우리가 협약을 한 게 바젤 3, 3이라고 하는 협약이다.
예. 예. 3. 예, 협약입니다. 예.
그래서 금융회사 무조건 말씀하신 것처럼 채무자에게만 책임을 돌리지 말고 니들 금융회사에서도 좀 꼼꼼하게 심사해가지고 대출을 실행해라라고 하는 그런 거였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는 또 그 늦게 이제 그 협약에 조인, 한국은행이 이제 조인을 했는데요.
네네네. 네.
그 과정에서 부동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빚이 더 많이 늘어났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지금이라 늦지 않았으니까 정부나 지방자치단체는 그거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줘야 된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이런 그 상황 속에서 나타난 현상 중에 하나가 채무조정 신청이 최근에 급증했다는 사실 내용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최근에는 월 300만 원 정도 벌면 우리 지역에서는 글쎄요 좀 뭐 아주 못 버는 건 아니다 그렇게 싶은 월급인데 이 월 300만 원 이상의 소득을 가진 사람조차도 채무조정 신청이 급증했다는 내용이 전해지고 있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2020년도 같은 경우에는 1년 동안 그 3,300건의 개인 워크아웃 있었는데 금년에는 벌써 7월에 3,764건, 거의 2배 이상 1년 단위로 계산을 해보면은 2배 이상 개인 워크아웃이 늘어났고요.
네, 네. 아, 예, 그렇죠. 네,
그다음에 이제 신속 채무조정이라고 2023년 7월까지 3,040건인데요.
네.
이거 과거에 돌이켜보면 2020년에 637건밖에 없었습니다.
신속 채무조정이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 급속하게 빚 때문에 고생하시고 이거에 대해서 제도적으로 조정 받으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네. 음, 음, 음. 그렇죠. 제도적으로 조정받는 사람도 많고 일차적으로는 그 빚을 결국 못 갚아서 이
예.
네.
제도에 의존하고 제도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급격히 늘고 있다. 그런 얘기인데요.
그렇습니다.
혹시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상황이 왜 생겼나. 특히 이제 젊은 층에서도 이런 채무조정 신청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 예전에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뭐 영끌, 뭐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부동산을 사고 빚투, 빚을 내가지고 투자하고 대출받고 그런 얘기 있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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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런 현상과 맞물린 것도 없잖아 있을까 어떻게 보십니까?
네, 분명히 그냥 그런 분이 크게 있다고 봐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근데 참 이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우리 젊은이들, 뭐 꼭 젊은이뿐만 아니라 뭐 중장년도 마찬가지고, 정상적인 근로소득을 통해서는 자기가 어떤 인간다운 삶, 뭐 집을 구입한다 할지, 자식들을, 이런 부분이 이게 답이 안 보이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을, 주식 이런 걸 눈에 갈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 젊은 세대나 또 그런 투자하는 분들한테 비난할 게 아니고, 사회가 자기가 성실히 일을 하면은 그래도 자기 가족을 영위할 수 있고 자식들도 자기가 이렇게 도모할 수 있고 이럴 수 있는 게 가능해야 하는데 그게 안 보이기 때문에 영끌 빚투가 나오지 않았냐 싶고요.
아, 네, 네. 음, 네, 네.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한 우리 사회 구조적으로 좀 뭔가 우리가 이번 한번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근거가 우리나라 국민들의 자산 중에 빚도 자산에 속하잖아요.
네. 자산, 예. 네.
자산 중에 65%가 부동산입니다.
그렇죠.
미국하고 정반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아까 뭐 주식이라든지 코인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아주 소수고 대부분 부동산 때문에 빚이 생겼는데 PIR이라는 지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소득 대비 집을 구하려면은 그 몇 년 동안 돈을 모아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제 금년도에 보면 서울에 우리나라 일평균적인 소득을 가진 분이 서울에 집을 사려면은 27.7년을 돈 한 푼 안 쓰고 모아야 됩니다.
아, 예, 예. 네. 숨만 쉬고 27.7년이죠.
예, 27.7년. 거의 30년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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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돈을 하나도 안 쓰고 버는 소득을 다 모아야 서울에 아파트 한 채를, 평균 아파트 한 채를 사는데, 도쿄 같은 경우 예를 들면 12.2입니다.
네. 네.
서울보다 이제 소득 대비 집값이 반절도 안 되는 거죠.
와.
그러니까 이제 비정상적으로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 특히 아파트 가격이 올랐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게 구조적인 문제인 거지.
네, 네, 네.
젊은이들이 30년 동안 돈 하나도 안 써야 내가 누울 수 있는 집 한 채 마련하는데 그거 가능하겠습니까?
정상이 아닌 거죠, 한마디로.
예.
네, 정상이 아닌 구조적인 문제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영끌이나 빚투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상황들, 그런 부분 우리가 봐야 하지 않냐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제가 왜 그 말씀을 던졌냐면 최근에는 아, 야, 비난하는 손가락이 그때 와, 니들이 영끌했잖아. 빚투에서 니들이 잘못한 거지 라고 사실은 비난의 화살이 그렇게 잘못 향하고 있는데 이 구조적인 문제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두 분 다 지적을 해주셨던 거고요.
예, 예,
또 하나는 이제 우리 개인들의 얘기를 좀 해봤는데 자영업자 얘기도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자영업자도 개인들입니다. 1인 자영업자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요. 근데 보니까 코로나19 팬데믹 기간을 거치면서 자영업자 등 개인 사업자 대출액이 100조 원 넘게 늘어났다고 해요. 근데 중요한 건 또 연체율도 8년 9개월 만에 가장 높아졌다고 합니다. 참 이런 게 부채가 급증하고 있는데 연체율이 높은 이유가 위원장님, 코로나19 때 사실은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정부 지출이 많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부가 정부의 돈으로 많이 지원을 해줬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개인에게 사실은 부담을 넘겼어요. 뭐냐면 내가 지원해줄게, 대출로 지원해줄게, 나중에 갚아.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런 여파가 이제 온 거 아닌가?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거의 공짜 지원이 아니었고요. 다 대출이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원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그냥 공짜로 받은 걸로 알지만 그게 아니었죠.
예, 대출, 예, 예, 예. 그래서 결국은 따지고 보면 결국은 빚이 빚을 낳는 꼴이 됐는데요.
네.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뭐 그 정부나 이제 이런 기관에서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지역 신용보증재단이나 보증기금을 통해서 많이 이제 보증을 서가지고 그 신속하게 대출을 한 게 있습니다.
네. 네네네.
그런 부분이 이제 지금 몇 년 시간 지나가지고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이제 자영업자들이 원래 돈을 벌어서 갚아야 하거든요.
네네네.
돈을 빌렸기 때문에 지금 장사가 안 되고 폐업이 속출하고 있기 때문에 고스란히 다 빚이 된 겁니다.
그렇죠. 어, 네. 음,
결국은 그래서 이 문제가 결국은 지금으로서는 뭐 어떤 특단의 대책이 없으면 지금 전라북도 자영업 비율 높은 상황에서 향후 전북 경제에도 상당한 큰 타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대출이라는 건 어찌됐든 상환 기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상환 기한이 도래되면 이제 어찌됐든 갚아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런데 그걸 이제 못 갚아서 계속 연체하시는 연체율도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돌려막기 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정 정도 정부에서 대안을 마련해 줘야 되는 거고, 박근혜 정부의 채권 탕감을 해줬습니까?
음, 음, 네네네.
개인에 대해서. 그러니까 법인 같은 경우에는 제도적으로 장치가 다 돼 있기 때문에 뭐 법인 회생, 파산 면책 쉬워요.
네. 네네네.
그렇지만 이제 개인은 그런 정보에 접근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변호사, 법무사를 쓰고 이렇게 또 다른 돈이 들어가는데, 정부에서 박근혜 정부 때 했던 채권 탕감 이런 것을 다시 이번 계기를 통해 가지고 해야 되지 않나.
음, 네. 음. 그러니까 그 말씀 이게 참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아까 뭐 워낙 이런 얘기만 있으면 뭐 도덕적 해이네 뭐 그런 얘기 나오기 때문에 근데 이거 한 번 정도는 이거 좀 정리하고 넘어갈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 그런 탕감했다고 해가지고 도덕적 해이 말 안 나오잖아요. 그 다음 탕감하고 한 이후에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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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빚 때문에 경제활동 못하는 분들, 그런 분들을 다시 돌이켜보면은 젊은 층 1인당 GDP의 경우 1년 계산하면 3천만 원, 4천만 원의 경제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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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또다시 소비를 하게 되고 탕감을 해주면은 그런 경제활동을 통해서 경제가 선순환된다는 거죠.
맞아요. 네, 네네,
그 효과가 탕감 안 해주고 그냥 신용불량자를 남겨놓은 것보다 훨씬 더 국가 경제에 의해서 효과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런 이제 경제학자들 얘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이 늪에 빠져버리면 결국에는 헤어나지 못한다.
예.
예. 그 위원장님 아무래도 정치인이시다 보니까 주변에 많은 분들을 만나시잖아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특히 자영업자분들도 우리 또 특히 진보당에서 많이 만나서 얘기도 듣고 하시는 것 같은데 실제 자영업자분들의 좀 상황, 목소리 좀 어떻습니까?
네. 제가 그래서 우연히 제가 한 며칠 전에 저희 친구가 자영업을 하는데 우연히 만났는데 그 친구가 저를 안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아, 예.
왜냐면 자기 상황이 너무 제가 너무 참담하고 부끄러워서 그래서 이제 우연히 만났는데 올해 안을 넘기기가 힘들 것 같다고 그러면서, 근데 자기만의 문제가 아니고 익산 같은 경우도 곳곳에 지금 폐업과 임대가 그 간판이 붙은 게요, 어마어마합니다.
네. 음, 예, 예. 네.
그래서 사실은 이건 이제 건물주들도 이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도미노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개인 자영업자들 문제 아니라 건물주, 나아가서는 지역 경제를 상당히 엄청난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까 같은 문제, 자영업자 특히 코로나 때 아주 불가피하게 불가항력적으로 생긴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한 번 정도는 신용 대사면 정책을 검토해야 한다, 예, 생각합니다.
네, 신용대사면, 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그런 제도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그 대출을 받았는데 자기가 그 엉뚱한 데 쓴 게 아니고 임대료랄지 인건비를 줬으면 지출한 거거든요, 고정적으로.
네. 그렇죠.
이런 비용에 대해서는 탕감 제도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런 거 포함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신용 대사면 정책을 검토해야 한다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예.
뭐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우리 경제 실핏줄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 소상공인들의 폐업은 어떻게 줄이려고 하면 말씀하셨던 신용대사면이나 아까 얘기했던 빚 탕감, 과감한 빚 탕감 말고 혹시 뭐 지금 현재 뭐 제안하고 싶은 거, 대안이 될 만한 게 혹시 있을까요?
근데 이제 코로나 2년 동안 영업을 못 하셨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현재는 제가 정부가 아무리 나서도 빚 탕감에 마땅한 대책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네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 일례로 전주에서도 굉장히 잘 나가던 큰 이제 사우나 같은 데가 있었잖아요.
예.
저도 자주 이용하던 곳인데 코로나 2년 동안 그냥 뭐 다중이용 시설이어서 출입을 못 하다 보니 그냥 문을 폐업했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지금 경제 상황을 보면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인건비가 엄청 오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런 신용 불량이 떨어져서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상적인 경제 활동을 하신다면은 지금 그런 거라도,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하기 힘든 노동이라도 하시면서 회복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우리 경제를 위해서 더 바람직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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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예, 예, 네. 음. 알겠습니다. 이제 뭐 내용을 좀 정리해야 되는데 마지막 주제인데 요거는 사실은 좀 시간이 없더라도 짚고 싶은 부분이었는데 국장님.
예.
자, 이런 가운데 사실은 미소 짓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시중은행들이잖아요. 이 시중은행들은 이제 코로나19 팬데믹을 겪으면서 오히려 사실 상당한 이익이 발생했잖아요.
그렇죠. 예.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가격이 너무 오르니까 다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고 거기에서 이제
네. 이자 수익이 많이 발생했겠죠.
이자 수익은 다 금융회사의 몫이 된 거죠.
네네. 네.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에만 거의 시중에 30조 가까이 이자로만 수익을 얻었다 합니다.
네. 네. 30조요?
예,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전주시 1년 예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3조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4대 금융지주가 올해 3분기까지 거둬들인 순이익이 13조 정도 되고 전체 금융권을 따지면 그 정도 되겠다 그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예, 예.
아무튼 이렇게 어려울 때 같이 고통 분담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뭐 금융권에서는 들리는 얘기는 지금 자기들도 이제 어렵다 뭐 그렇게 사실 불매 소리들 하는데, 자, 진보당 얘기를 하죠.
네.
진보당이 이제 대출금리 인하 운동을 선포했잖아요.
예.
뭐 이런 맥락에서 하신 것 같은데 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신다면요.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저희가 가계부채가 저희 나라가 OECD 거의 1위 수준의 엄청난 지금 위험 수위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가계부채를 실제 더 부추기는 게 이 대출금리, 금리 인상으로 인한 대출금리 문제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문제를 낮춰야 가계부채 문제를 완화할 수 있다 하는 절박한 판단이 있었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이 사회의 어떤 이 공정과 상식이 맞지 않다. 우리 국민들, 서민들은 이 코로나란 미중유 시대에 엄청난 타격을 입었는데 그 은행들, 큰 시중은행들은 그냥 앉아가지고 그냥 돈놀이로 그냥 돈을 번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엄청난 무슨 기법이 아니라 예대마진 이런 거 통해가지고 이자 수익을 통해가지고 그냥 쉽게 돈을 번 겁니다.
네. 네. 네, 네.
돈놀이 한 거예요. 이건 사실 맞지 않거든요.
네.
그러면 어려울 때 최소한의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말까지 않겠습니다만 사회 환원하고 금융 취약자들한테 이 혜택을 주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근데 불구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직도 여전히 이게 해결이 안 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참 안타깝고,
그래서 대출금리 인하 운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예, 지금도 하고 있는데 이게 쉽게 다 지금 예, 아직은 뭐 만족할 만한 수준에 있지 않습니다.
네. 네. 저는 뭐 은행이 쉽게 앉아서 돈 벌었다고 생각하진 않은데, 다만 이렇게 어려울 때는 고통 분담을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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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하나는 그 부자 감세 철회하고 횡재세 도입도 말씀하셨더라고요.
예,
뭡니까? 그러니까 대충 이제 이름 자체에서 어떤 내용인지는 알겠는데.
예. 이제 부자감세 문제는 꼭 뭐 가계부채 문제뿐만 아니라 지금 이번에 저희 윤석열 정부가 지금 어마어마한 세수 부족으로 지금 예산 삭감을 지방세로 치면 엄청난 삭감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당장 익산만 해도 1,000억 원 가까이가 세금이 줄어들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이건 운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근데 결국 핵심 원인이 뭐냐면 재벌 대기업들을 비롯한 부자들한테 감세를 했기 때문에 이 문제가 컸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이라도 부자 감세를 정상화시켜야 한다. 철회해서 이 문제 하나고요.
네.
횡재세 문제는 이렇게 자기가 물론 이제 은행이 말씀하신 대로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 예대 마진은 열심히 했다고 볼 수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이자 수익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외부 환경에 의한 일종의 횡재에 가까운 이익은 다시 좀 이렇게 국가 경제를 위해서 우리 국민을 위해서 어느 정도 좀 환원돼야 한다는 취지로 유럽에서는 횡재세가 도입이 됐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한국이 왜 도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런 부분이 지금 국회에서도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제 슬슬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보죠.
예.
마지막 혹시 이 고금리 어려운 그 팍팍한 우리 서민들 힘든데요.
예. 예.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의견 좀 해주시죠.
저는 좀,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는, 정부와 정치권, 언론에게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좀 관점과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
네. 네.
뭐냐면, 기업이나 큰 대기업이나 은행이 망할 것 같으면 큰 문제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엄청난 국민 혈세를 투입해 공적 자금을 투입합니다.
그렇죠.
당연한 거죠. 필요한 건데 왜 국민들이 힘들 때는 왜 그런 부분을 꼭 사회적 비용으로 생각하냐. 그것도 국가를 위한 투자고 국민이 없는데 어떻게 국가가 있습니까?
네.
국민에 대한 투자가 필요하다. 저는 그런 관점에서 가계부채 접근해야 하지 않냐 싶어요. 그래서 국민에게 투자하는 것이 곧 국가에 투자하는 겁니다.
네.
예, 이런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예, 금방 말씀하셨는데 지금 부동산 경기가 안 좋지 않습니까? 부동산 PF가 위기론이 발생하고, 근데 총액이 133조예요.
네.
부동산 PF의 총액이. 그런데 벌써 정부는 50조 원을 부동산 PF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기금으로 투입을 했어요.
네, 네.
그런 돈은 뭐 그냥 이렇게 투입하면서 그 개인의 빚탕감은 왜 안 해주는 건가요?
도덕적 해이라고 하는 건 맞지 않다.
개인의 빚탕감은 채무 조정이라든 빚탕감은 그 채권자인 금융회사에게도 이익이 됩니다.
네. 네, 네.
갚지 않고 손들어 버리느니 최소한이라 갚으면은 그 금융회사의 이익으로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좀 적극적으로 정부에서 나서서 해주는 게 지금 상황에서 가장 적절한 대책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마무리하죠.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막걸리 천태만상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